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아리아 후기 남겨봅니다. 아직 뭐 나온 지 뭐 두 시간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확정을 짓냐 라고 하면은 할 말이 있네요. 네, <laughs> 아리아 좀 많이 안 좋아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안 좋습니다. 지금 당장 혹시 뽑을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면은 예, 뽑지 마세요. <laughs> 나머지 뭐 다른 캐릭터들은 나와가지고 연구 값어치가 좀 많이 발견을 할 수 있었고 좀 희망이 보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활용하면 쓸 수 있겠다, 어떤 상황이 되면 쓸 수 있겠다 라고 할 수 있었는데 이 친구는 좀 아닌 것 같네요. 대표적으로 재고 같은 경우에는 처음 나왔을 때 좀 애매하단 말이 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이스의 변수라던가 삼스의 죽창딜이라던가 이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실제로 좀 쓸 수 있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 실제로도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이 아리아 같은 경우는 쓰, 쓸 수는 있죠. 근데 전제 조건이 너무 많이 깔렸습니다. 일단 차근차근 설명드리자면은 가장 첫 번째로 메타에 안 맞아요. 이게 메타에 가장 크게 안 맞습니다. 어, 지금 현재 메타를 지배하고 있는 이 리무루 그리고 화영 이 두 캐릭터한테 너무 취약합니다. 특히 리무루는 이스, 삼스를 키면은 이제 보호막하고 뭐 아니 방어력 증가랑 반격을 자기한테 딱 거는데 이걸 이스로 뺏어와요, 리무루가 그냥. 그러면은 상대 전체한테 방증에 반격이 생긴 거지. 그냥 지옥 그 자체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삼스를 맞으면 죽습니다. 어지간해서는 이 아리아를 쓰, 쓰다 보면은 체력이 만 오천 이상을 챙길 수가 <laughs> 없을 거예요, 진짜. 어, 일단 이 친구도 빡탱커가 아니라 딜러 쪽에 속하다 보니까, 거의 딜탱 쪽에 속하다 보니까 체력을 아무리 챙겨봤자 얼마 안 됩니다. 특히 스킬들이 전부 방퍼이다 보니까 이게 이것도 방어력 증가하고 방어력 비례고 방어력 비례고 하다 보니까 반지 같은 경우도 방퍼를 이렇게 꼈어요. 근데 고정딜 빡! 그리고 화영 만나면은 화영 방무댐 삼스 혹은 일스로 그냥 아픈 일스. 물론 빗나감 뜨면은 그나마 괜찮을 수 있긴 한데 안 뜨면 무조건 죽고 혹은 그냥 그냥 화영한테 맞으면 아픕니다. <laughs> 네, 화영은 그냥 아파요. 지금 화영만큼 각해가 없잖아. 이 둘이가 가장 큰 카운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버프를 거는데 이 버프 카운터가 워낙에 많죠 요즘. 당장 페이라가 산턴 잡고 이스 때리, 때리 딱 꽂는 순간부터 강불, 그리고 뭐 해제 뭐 이런 것도 워낙 많다 보니까 란 해제 뭐 이런 것도 많다 보니까 어, 삼스에 행계증이라던가 뭐 효저라던가 뭐가 불사라던가 뭔가 하나라도 달려있으면은 되게 좋았을 텐데, 아니면 뭐 디리벳하고 쓰면 되지 않냐. 어, 디리벳 갖고 있으시면은 쓰면은 되긴 하겠지만 음 디리벳하고 쓴다. 뭐 밥값은 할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얘 캐릭터 자체가 방금 말했다시피 삼 스킬에 삼 스킬이 버프만 주고 끝나요. 이게 가장 큰 단점이고, 어이, 너무 맛이. <laughs> 그 외에도 그냥 하자가 좀 많습니다. <laughs> 디리벳하고 쓰면은 쓸 수는 있긴 해요. 네, 디리벳 밴다 가면 끝이고, 어, 디버프 해제러랑 같이 써야 되는데 해제러가 사실상 디리벳 말고는 없어서 에밀리아 이런 거 있긴 하지만, 네, 장비 같은 경우는 속도 세트을 처음에 껴봤는데 속도는 끼지 마세요. 그냥 속도는 아닙니다. 속도는 좀 아니고요. 속도를 높이면 좋긴 하겠지만 얘는 이 삼수로 자기 전체 아군 전체 때 은신 껴, 은신해놓고 자기는 쳐맞는 이 포지션 보니까, 이 포지션이다 보니까 자기 피를 좀 보존해야 되는데 이 속도 세트으로는 보존 안 돼요. 그래서 흡혈 세트을 무조건 껴야 됩니다. 흡혈 세트 안 끼면은 안 버텨져요, 진짜. 예. 그나마 흡사 껴가지고 두 명 때리니까 평타가 두 명 때리면서 흡혈하고 이스 나, 이스 암연기 나가가지고 흡혈해가지고 버틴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네, 되도록이면은 효조도 많이 챙기는 게 좋겠죠. 티어는 네, 이, 삼 티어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네, 이, 삼 티어. 완전 개시똥 쓰레기 캐까지는 아니들, 아니지만 쓰긴 어려운. 판 깔아주면 쓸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사기까지는 아닌. 그냥 판 깔아준다고 해가지고 하면은 저 전제로 깔면은 영셀린이 진짜 개사기거든요. 판 깔고 보면은 안 좋은 캐가 많이 없다. 이 티어도 힘들 것 같아요, 솔직히. 삼 티어가 아닐까. 제가 이렇게 섣부르게 판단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진짜 안 좋아요. <laughs> 진짜 쓰기 어려워, 얘가. 너무 쓰기 어려워. 다른 캐릭터들은 나오면서 조금 보면서 아, 얘는 이렇게 쓰면은 희망이 있네. 어, 연구 값어치가 있다. 연구를 좀 더 해봐야 되겠다. 대표적으로 뭐 콜라보 캐릭터 얘만 들지만 뭐 재고도 있고 누구냐 밀림도 처음 나왔을 때 되게 애매하단 말 많았지만 뭐 지금으로서는 가끔씩 좀 잘 쓰이잖아. 이 친구는 포텐셜도 있다 보니까. 근데 좀 그래. 어. 이게, 이게 만, 약간 옛날로 돌아온 느낌이에요. 성약해. 일반 성약해 성능이 원래 이게 맞았거든. 원래 일반 성약해 성능이 이게 맞았고, 저 화영 같은 정신 나간 캐릭터가 약간 좀, 좀 특수한 거고요, 얘가. 어, 얘가 약간 특수한 거고, 저게 맞다. 에, 그래서 혹시 뽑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뽑지 마세요. 예, 뭐 굳이 뽑을 필요가 있나 싶네요. 그나마 아티팩트는 챙겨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티팩트가 뭐 피해량 증가도 괜찮긴 하지만 저 일 턴간 무작위 약화, 약화 효과가 오십 퍼센트여가지고 폴리티스나 뭐 이런 애들 끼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성능을 보인다. 아티는 괜찮지만 이 본체는 좀, 좀 아닌 것 같다. 에, 라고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끝.